블랙박스, 콩나물, 알코올램프, 잠망경, 잠수함을 활용한 과학실험과 차량 DIY 꿀조합을 소개합니다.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. 오 위입니다. 차량 블랙박스를 위한 든든한 파워 솔루션. 오 핀 십이 브이 백에이 대용량 릴레이가 합리적인 가격 사천오백 원에 제공됩니다. 안정적인 전원 공급으로 블랙박스 성능을 더욱 향상시켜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콩나물을 직접 길러보는 즐거움. 쑥쑥 자라는 콩나물 키트 여덟 개 묶음을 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탐구심을 키우고 신선한 콩나물도 얻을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. 삼 위입니다. 알코올 램프용 에탄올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기술, 공학 완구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필수 아이템입니다. 이십 퍼센트 할인된 칠천 원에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창의력과 탐구심을 키워줄 과학실험교구, 원통형 잠망경, 연결형을 만나보세요. 기술, 공학 완구로 팔천구백 원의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즐거운 경험을 선물합니다. 일 위입니다. 열 명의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과학놀이를 시작해보세요. 팔천팔백 원의 멋진 물고기 잠수함을 직접 만들 수 있는 기회. 기술, 공학 완구로 아이들의 창의력과 탐구심을 쑥쑥 키워주세요.